네, 안녕하세요. 홍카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요, 바로 국내 최초, 세계 최초 일진정공에서 일 톤 냉동 전기 차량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정말 궁금한데요. 그래서 오늘 디테일하고 꼼꼼하게 여쭤보려고 일진정공 이사님을 제가 직접 모셨습니다. 이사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일진정공의 장근호 이사입니다.
아, 장근호 이사님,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 오늘 또 이렇게 어려운 시간을 직접 이렇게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일진정공에서 국내 최초, 세계 최초로 어, 저 일 톤 냉동 전기 차량 만든 거 맞나요?
예, 맞습니다. <laughs> 작년 이월에 일진 무시동 전기냉동 탑차를 상용화했고, 이곳 같은 경우는 시월부터 정식 투입된 그런 곳입니다.
네. 어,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이 전기 차량으로 기업 물류 배송을 최초로 시작하신 거잖아요.
어, 콜드체인 전기 화물차에서는 국내 최초입니다.
네네. 국내 최초.
예.
그러면 지금 현재 지금 한 몇 대 정도나 지금 운행 중이에요?
어, 이곳 같은 경우에만 저희가 지금 서른 대, 삼십 대가량의 차량이 투입돼 있고 저희 차량으로 예, 납품이 된 곳입니다.
서른. 아, 삼십 대. 그러면은 일진정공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또 뭐 전기 차량을 구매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더 있나요?
어, 작년에도 저희가 중소기업 그 화물차, 전기 화물차 시장에서는 저희 중소기업 안에서는 가장 많은 판매를 이뤄냈고요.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소형 특수 전기 화물차로 분류가 됐어요.
네네.
일진 무시동 전기냉동 탑차는 전기 화물차이면서 또 냉동탑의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형 특수 전기 화물차로 분류되면서 구매 보조금 혜택을 많이 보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주문이 많이 밀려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이사님 말씀하시는 부분이 타 기업보다 일진정공이 우월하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네.
네.
예.
<laughs> 아, 그 이사님, 그러면 전기 차량 같은 경우는 충전하는데 굉장히 힘들잖아요. 이 충전 부분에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나요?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기 화물차를 공급하다 보면 그 고객들이 충전 부분에 대해서 많은 그 걱정들을 하고 계세요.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진정공 계열사 중에 물류회사를 또 같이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저희가 물류회사에 대한 그 니즈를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거기에 맞게 저희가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또 특별한데요.
네.
저희가 전기 충전 컨설팅까지 진행한 그런 곳입니다.
어, 그러면은, 어, 처음부터 끝까지 청-, 충전소부터 우리 차량, 일 톤 냉동 전기 차량까지 완벽하게 다 컨설팅해서 완벽하게 다 만들어낸 최초의, 국내 최초의 곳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좋은 정보 우리 또 일진정공 이사님 모셔보고 또 내용 들어봤고요. 좋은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이사님께서 아주 좋은 내용으로 말씀해 주셨고요. 일진정공에서 컨설팅한 전기 충전소, 과연 몇 개의 기기들이 설치돼 있고 충전은 과연 어떻게 하는지 안에 내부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라가시죠. 일진정공을 통해서 설치된 전기 충전소에는 충전기 총 다섯 대가 설치되어 있어 한 대당 전기차가 두 대씩 총 열 대가 동시에 충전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차량을 충전하는 방법은 충전 단말기의 버튼을 누른 후 충전 카드를 대고 플러그를 차량의 충전 단자에 꼽으면 차량의 충전이 시작됩니다. 충전이 완료된 후에는 플러그를 뽑고 충전 단자의 캡을 모두 닫습니다. 캡을 닫지 않을 경우 시동이 걸리지 않는다는 점 주의하시고요. 뽑은 플러그를 충전기로 회수하시면 충전이 끝나게 됩니다. 전기 냉동 탑차와 충전소 시스템을 완벽하게 구현하여 전기 냉동 탑차 배송을 가능하게 만든 일진정공의 기술력에 다시 한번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지금까지 일진정공에서 컨설팅한 전기 충전소를 직접 둘러보셨고요. 여러분 궁금한 점들은 아래 링크 그리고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많은 궁금증들 많이 여쭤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영상으로는요, 일 톤 냉동 전기 차량으로 직접 배송 중인 기사님을 모셔서 어, 많은 내용들 여쭤보는 그런 영상입니다. 많이 어, 관심 가져주시고요. 지금까지 홍카스였습니다.